자, 그 다음에 5번에서 and sit immobile에서 애는요, 움직일 수 없는 상태로 앉아 있었어요 라는 뜻인데 요 단어가 참 유사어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immortal, 얘는 불멸의라는 뜻이고요. Immoral, 얘는 부도덕한이에요. 좀 헷갈릴 수도 있을라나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잘 외워두면 안 헷갈릴 수 있어요. 움직이지 않는 이라는 의미의 의미는 motionless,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죠? 부동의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하나 더 still도 되지 않을까? still이 형용사로 쓰이면 움직이지 않는 가만 이런 뜻이잖아. 그 다음에 이제 병렬 구조로 갑니다. 얘가 1번, 얘는 2번. 응시했어요. Had, as if hypnotized by them. 뭐의 생략이지? N이잖아. She were. 내가 왜 were를 썼지? As if 가정법이죠. 그죠? 수동의 개념에서 그들에 의해서 최면에 걸린 것처럼. 자, 애는요, 멍하니 앉아 있었고, 그들에 의해서야. 얘는 누구야? 뭐길래 them을 썼겠니? 경찰차? 아니죠. Their red lights. 이게 복수명사죠. 경찰차에서 나오는 불빛, 빨간 불빛에 의해서 최면에 걸린 사람처럼. 자, 6번에서 Marco his voice breaking 에서 여기서 또 분사구문이다. 다만 아까랑 똑같이 주어가 또 살아있죠. 그래서 as his voice Was breaking 이란 표현을 써요. 목소리가 갈라지면서 마르코는 has given voice 목소리 그 경찰에게 a quick description of the baby, 아기에 대한 재빠른 설명을 해주었어요. 뭐 나름 사형식 동사 간목 직목이고 6 months old에서 6개월짜리 아이, blonde 금발, blue eyes 파란 눈, about 16 pounds에서 16파운드 정도, wearing disposable diaper에서 일회용 기저귀를 착용한 채 and a plain pale pink onesie에서 이런 거는 이제 애기들이 입는 그 원피스. 근데 원피스라는 말을 쓰지 않는 게 이제 우주복 같이 이렇게 위아래가 붙어서 한 번에 입는 거. 그래서 onesie라는 아이들용의 용어예요. 아이들 그 유아복에 아동복, 유아복 뭐가 맞는 거지? <laughs> 자, 아무튼 그다음에 plain pale은 옅은 색의, 자, plain은 무늬가 없는, pale은 옅은 색의 핑크색 옷을 입고 있었어요. 자, 요게 이제 그 아이에 대한 설명을 해준 거고 동의어 좀 적어 봅시다. disposable은요. Dispensable, replace, able 이렇게. 그 다음에 7번 더 올릴게요. The house is swarming with uniformed police officers. 그 집은 제복을 입은 이란 뜻인데도 ed를 쓰죠. Ing 안 써요. 제복을 갖춰 입은 이란 뜻으로서 수동의 개념입니다. 자, 경찰들에 의해서 swarm이 무슨 뜻이냐면 가득 차다의 뜻이에요. Ing를 쓴 것 때문에 좀 특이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데 무리지어 다닙니다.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서 the filled는 ing로 못 써요. 이렇게 씁니다. 얘는 수동태로 쓴 거고 swarm with는 능동형의 진행을 쓰고 있는 거죠. They fan out에서 fan out의 뜻은 흩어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catter out.
Spread. Methodically에서 질서 있게 라는 표현과 함께 in order 이렇게 체계적으로. 그리고 fan out 1번, begin이 2번이에요. 근데 begin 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searching 쓰셔도 되고요. 그 집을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baby is gone에서 아기는 사라졌어요. 자, 아기가 사라졌다 해서 is gone. 그 동사는 원래 자동사라서 수동태를 쓰지 않는다라고 배울 텐데 is gone의 뜻은 gone이 수동의 의미의 과거분사가 아니라 완료된 의미의 과거분사예요. 그러면 가버리고 없는 거죠. 그지? 가게 되어진 게 아니라. 그래서 사라졌다라는 뜻이고 disappear나 vanish를 쓰는데 참고로요. Is gone은 사라져버린 상태니까 현재 시제를 썼죠. 그런데 얘를 쓰려면 이렇게 ed를 쓰셔야 돼요. 왜? 얘는 행위를 나타냈잖아. 가버렸잖아. 사라져버렸잖아. 이거는 현재를 쓰는 게 아니라 사라진다가 아니라 사라졌다야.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P2로 갑니다. 자, my daughter Sandra had a friend sixth grade에서 내 딸 산드라는 6학년의 친구가 있어요. 라고 말을 하네. 근데 뒤에 나와 있는 that은요. Never look directly at me. 나를 절대 똑바로 못 보는. 자, 이래서 얘는 who예요. Would never look directly 해서 look at이 보다죠. 그래서 부사를 쓰셔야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direct의 형용사 쓰면 틀려요. We will call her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엠마예요. Emma wasn't shy. 수줍어하지 않았고요. 그러나 she, 그녀는 엠마예요. Gave me 사형식 동사, 감목, the feeling, 이러한 감정을 주었어요. She was hiding something. 여기에서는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 이 that은 동격으로 봅니다. 자, 얘는 역시 엠마예요. 엠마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그 다음에 When I serve an after-school snack and kitchen, 나는 부엌에서 방과 후에 간식을 제공했다, 대접했다라는 뜻이었을 때 그녀는 엠마예요. Wanted to be eat upstairs. 그래서 위층에서 먹기를 원했어요. 위로 올려. 그래서 뒤에 있는 거 다 해갖고 와야 돼. 그거 사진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 자, if I suggest to go play outside where I could see them 에서 내가 제안했다 해서 이거 별표 쳐볼까? 이거 무슨 동사길래 여기 갑자기 현재 동사 나올까요? Should 생략되어 있는 구문이죠. 자, 그래서 주장, 명령, 제언, 요구동사 뒤에는 that과 함께 주어 should 올려드릴게요. 자, should 가로 묶고 동사 원형. 이 구문인 거야. 내가 그 여자아이가 play outside, 바깥에서 놀려는 것을 제안한다면 where I could see them, 내가 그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에서만 바깥에서 놀려고 한다면 she encouraged Sandra to stay in the rec room. 그래서 rec room은 놀이방이야. 놀이방에 머물러 있기를 권장합니다. 이게 오형식 동사지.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었죠. 그 다음에 them, them이 가리키는 애들은 우선은 누구야? 산드라와 엠마죠. 그런데 누가 산드라를 이렇게 조장하는 거겠니? 또 엠마죠. 지칭 대상에 대한 문제는 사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다만 변형시켜서 나올 수도 있고 산드라도 계속해서 여기도 지금 사실은 her로 바뀔 수 있잖아요. 그죠? 너희는 명확하게 누가 누구를 지칭하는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올려도 됩니까? 이만큼 올릴게요. She, 그녀는 엠마예요. Seldom 의 뜻은 좀처럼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 Hardly, rarely, scarcely, barely 이런 것들이 준부정어고요. 웃지도 않았고요.
Please라는 말도 하지 않고 thank you라는 말도 하지 않아요. 위로 또 올려서 6번. One day I found the purse in the street by our house에서 by는 장소와 함께 쓰이면 뭐뭐 옆에예요. 우리 집 옆에 있는 거리에서 지갑 하나를 발견했어요. 자, opening it up to find the owner's identification. 에서는 그 주인에 대한 신분증을 발견하기 위하여 우리는 여기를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볼 거고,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지갑이죠. 지갑을 열었다. 야. 그런데 우리 opening up 일요일. 자, 이렇게 있으시면 안 돼요. 그죠? 대명사 목적어의 위치는 동사와 부사 사이야. 그리고 나서 I saw that, 나는 보았다. It was belonged to Emma's mom에서 엠마의 엄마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야. 엠마의 엄마라는 엄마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에서 it도 이 지갑이고요. 그 다음에 엠마의 엄마의 것이다 라는 말에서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 더 올려서 The purse, 이 지갑은 또한 contained, 갖고 있었다. 600달러의 현금을. 자, 원래 contain은 포함시키다의 뜻이잖아. 그래서 contain 대신에 이 지갑 안에 들어있었어요 라는 말을 하려면 have 동사를 써도 돼요. 근데 아, 시제가 과거네. 그러면 시제 맞춰서 had 써도 되죠. Involved 쓰셔도 돼요. 자, naturally 자연스럽게 I called Emma's mom에서 엄마에게 전화를 했죠. 자, 이번에는 엄마를 꾸며주는 관계사예요. 그래서 who가 나왔죠. Pick up the purse에서 그 지갑을 집어 들었어. Without even saying thank you에서 thank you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지. 이게 엠마랑 좀 똑같은 문제. 아까 엠마도 please나 thank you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 그랬어. 자, 이거 간단하니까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장. It confirmed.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뭐냐면 앞에 있던 9번 문장이에요.
Come from my feelings에서 feelings 뒤에 나와 있는 이 that은 동격의 명사절이에요. Sandra의 relationship with Emma, 엠마와 산드라의 관계는 needed to be monitored에서 지금 내가 여기 별표 감시되어질 필요가 있는 거야. 관찰되어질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 얘도 동의어 좀 적을 거예요. 수동태로 갑니다. monitored를 썼죠. Observed, watched 이렇게 써도 상관없지. 그지? 다만 우리는 수동태로 써야 한다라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마지막 4-3으로 가요. 얘도 주제문은 없어요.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5강 나가야 돼요. 5강. 자, no, this is only the eye of the storm에서 이것은 storm, 폭풍의 눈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폭풍의 눈입니다. It is a calm part of storm에서 폭풍의 아주 고요한 부분이다 라고 시작하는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거예요. 그 다음에 and it에서 그리고 그것은 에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the storm이에요. 그럼 그것의 그 폭풍은 could start getting better again any minute에서 정말 언제든지 다시 bad해질 수 있어요. 앞에 나와 있는 폭풍의 상태를 얘기하니까 우리 여기에 반드시 형용사 옵니다. 형용사 보어예요. 그 다음에 getting start라는 표현을 썼는데 start 동사는 어차피 start getting을 썼는데 start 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쓸 수 있으니까 to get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와 대명사가 만났지. 자, 이제 질문 한번 해보자. 등위 접속사와 it이 만났네. 이거 뭘로 바꿀래? 채팅창, 채팅창. 자, 이보세요. 채팅창. 없나요? 대답 안 해? 어, 하연이 대답할란다. 그렇지. 자, 요거 관계대명사, 그렇지. 맞아요. 잘하고 계세요. 자, 컴마 which 쓸 수 있는 거죠. 계속적 용법으로. 바로 앞에 있는 얘가 선행사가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just as grandpa said that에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That 이하라고. That처럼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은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접속사 아니죠. 얘는 앞문장이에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처럼 해서 얘는 2번 내용이고, 바람은요, picked up and I looked out at the ocean 에서 pick up의 뜻은 점점점 강해졌다, 속도를 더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속도를 더하다, 그런 말로써 get faster 그리고 또는 get stronger 아니면 take up 써도 되죠. 자, 그리고 나서 나는 바다를 look out이니까 내다보았어요. 그 다음에 4번으로 갑니다. The biggest wave에서 내가 had ever seen in my life, 내 인생에서 보았던 가장 큰 대시생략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걷던 파도가 was headed toward, 나를 향해 오고 있었어요. 이거는 나를 향해 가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나를 향해 가다라는 말은 나를 향해 오다도 되지 않니? Was coming toward 이렇게 써도 되죠. 나의 배를 향해서 오고 있었어요. I was frightened. 요거 감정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감정의 과거 분사. 굉장히 좀 넣어볼까? Scared, terrified, terrified, horrified. 이렇게. I didn't make a move. 움직일 수 없었어요. Toward the stairway. 에서 계단을 쪽으로 향해서 나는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just stood there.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에서 looking. 저 부분이 분사구문이죠. 파도를 바라보면서. And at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7번으로 올라가서 I watched the big dark wave에서 나는 이렇게 크고 어두운 파도를 지켜보았다. As if야. 이것도 가정법이지. 그래서 우리 was가 아니라 were 썼다. 마치 in slow motion. 그것은 slow motion인 것처럼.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it이 가리키는 거. 이 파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until lightning flashes and woke me from my daze에서 정말 멍한 상태로부터 나를 깨울 때까지. 자, 번개가 flashed하고 에 1번 동사, 2번 동사. Daze는 멍한이란 뜻인데 다른 말로 바꾸면 haze도 돼요. Haze도 가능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자, 8번 문장으로 가면 The wave hit the boat with amazing force에서 파도가 보트를 강타했어요. 동사죠. 참고로 hit, hit, hit 3단 변화 같잖아. 놀라운 힘으로. 컴마와 함께 knocking 나왔는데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And 파도는 knocked me 나의 발로 서 있지 못하겠다. 나의 발을 넘어뜨린 거야. 나를 넘어뜨리겠어요. 그 다음에 I reached for에서 reached for의 뜻은요. 무엇을 향해 손을 뻗다요. Something to grab에서 잡기 위하여 뭔가 잡을 수 있는 어떤 것을 향해서 손을 뻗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바꾸고, 하지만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10번으로 갑니다.
I soon realized, 나는 that 이하를 깨달았어요. 얘는 명사절이에요. I was in the ocean. 나는 바다에 있다라는 걸 깨달았고 the wave, 파도는 were all around me, 내 주변에 있었어요. I saw something floating에서 나는 또 바다 위에 떠 있는 어떤 것을 보았다. Next me, 내 옆에. And 그리고 해서 1번, 2번의 병렬 구조고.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거예요. Something floating in the water. 바닷물에 떠 있는 무언가를 held, grab, 잡았죠. 자, 이제 세 번째 holding on for my life. 정말 나의 삶을 위해서, 내 목숨을 위해서 붙잡았어요. 매달렸어요. 이런 뜻인 거야. 자, 여기까지. 다 적으셨습니까? 자, 3, 4강을 다 나갔으니까 이제 복습을 하셔야 돼요. 그죠?